전유진의 환상적인 무대로 관객들은 강렬한 감정과 힘찬 목소리에 가슴이 뛰었다. 최근 전유진이 공연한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그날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회를 넘어서 관객과의 소통, 감정의 교류가 있는 특별한 시간이었으며 그녀의 목소리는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산했다. 전유진, 무대에 오르다. 전유진은 이번 공연을 위해 철저한 준비를 했다. 무대에 오르기 전 그녀는 여러 차례 리허설을 통해 각 곡의 감정을 더욱 깊이 있게 표현할 수 있도록 노력했다. 특히 그녀는 자신이 부를 곡의 배경과 의미를 이해하고 그 감정을 노래에 담기 위해 많은 시간을 할애했다. 그녀의 의상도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화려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무대 조명과 함께 어우러지는 그녀의 모습은 진정한 아티스트의 카리스마를 보여주었다. 강렬한 첫 곡, 관객의 환호. 공연이 시작되자마자 전유진은 첫 곡을 힘차게 부르며 무대를 장악했다. 관객들은 그녀의 강렬한 목소리에 매료되어 즉각적으로 환호성을 지르기 시작했다. 첫 곡이 끝난 후 관객들은 열띤 박수로 그녀의 출발을 축하했다. 그 순간 무대 위에 그녀와 관객들 사이에 강한 유대감이 형성되었고 그 에너지는 공연 내내 이어졌다. 감정의 깊이, 눈물의 순간. 공연의 중반부에서 전유진은 잔잔한 발라드를 선보였다. 이 곡은 그녀의 개인적인 이야기가 담긴 노래로 그 감정이 고스란히 전해졌다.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더 깊어졌고 무대의 조명이 어두워지면서 관객들은 그녀의 감정에 몰입할 수 있었다. 곡이 진행됨에 따라 그녀의 눈에서는 진솔한 감정이 느껴졌고 무대는 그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관객들은 몇몇이 눈시울을 붉히며 진정한 감동을 느꼈고 그 경험은 공연의 하이라이트로 남았다. 다양한 장르의 시도. 전유진은 이번 공연에서 다양한 음악 장르를 시도했다. 발라드뿐만 아니라 트로트, 댄스곡까지 여러 가지 스타일의 곡을 소화하며 관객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선사했다. 그녀의 댄스는 기교가 뛰어나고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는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특히 댄스곡에서는 그녀의 에너지가 폭발하며 무대가 온통 전유진의 리듬에 맞춰 흔들렸다. 이러한 시도는 전유진의 다재다능함을 증명하며 그녀의 팬층을 더욱 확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다. 관객과의 소통. 무대에서 전유진은 관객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했다.
그녀는 공연 중간중간 관객들에게 질문을 던지며 반응을 이끌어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여러분, 오늘 기분은 어떠세요? 라는 질문에 관객들은 일제히 좋아요 라고 외쳤고 이 대화는 공연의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만들었다. 또한 그녀는 관객들 중 몇몇을 무대 위로 초대하여 함께 노래를 부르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하기도 했다. 이러한 순간들은 관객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겼다. 클라이맥스와 앵콜. 공연의 클라이맥스에서 전유진은 가장 사랑받는 히트곡을 부르며 관객들을 다시 한번 열광하게 만들었다. 그 곡의 시작과 함께 관객들은 손을 흔들며 함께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고 무대는 하나의 큰 축제처럼 변모했다. 전유진의 목소리가 고조됨에 따라 관객들도 함께 고조되는 느낌을 받았고 공연은 절정에 달했다. 공연이 끝나자 관객들은 앵콜을 요청했고 전유진은 한 곡을 더 부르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했다. 무대 뒤의 이야기. 공연이 끝난 후 전유진은 무대 뒤에서 팀원들과 함께 공연의 성공을 축하했다. 그녀는 정말 감사하다. 여러분 덕분에 이 무대가 가능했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또한 그녀는 무대 뒤에서의 긴장감과 기쁨을 동시에 느끼며 앞으로의 공연에 대한 다짐을 했다. 그녀는 더 많은 무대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싶다고 밝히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다. 마무리와 후일담. 공연이 끝난 후 관객들은 여운이 가시지 않은 채로 공연장을 나섰다. 많은 이들이 전유진의 무대를 다시 볼 수 있기를 희망하며 다음 공연 일정에 대해 문의했다. 공연 후 인터뷰에서 관객들은 전유진의 목소리는 정말 특별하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기대 이상이다 라며 감동을 표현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감정의 교류와 추억의 공간으로 남았다. 전유진의 이번 공연은 그녀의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더욱 확고히 했고 관객들과의 특별한 유대를 형성하는 기회가 되었다. 앞으로의 그녀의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특별한 경험들이 쌓여가고 있기 때문이다. 전유진의 무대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녀는 항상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공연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처럼 그녀의 열정은 계속해서 무대를 통해 전해질 것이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앞으로 그녀의 활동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으며 새로운 곡과 공연을 통해 더욱 많은 사람들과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다. 무대 뒤의 이야기. 공연이 끝난 후 전유진은 무대 뒤에서 팀원들과 함께 공연의 성공을 축하했다. 그녀는 정말 감사하다.
여러분 덕분에 이 무대가 가능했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또한 그녀는 무대 뒤에서의 긴장감과 기쁨을 동시에 느끼며 앞으로의 공연에 대한 다짐을 했다. 그녀는 더 많은 무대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싶다고 밝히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다. 마무리와 후일담. 공연이 끝난 후 관객들은 여운이 가시지 않은 채로 공연장을 나섰다. 많은 이들이 전유진의 무대를 다시 볼 수 있기를 희망하며 다음 공연 일정에 대해 문의했다. 공연 후 인터뷰에서 관객들은 전유진의 목소리는 정말 특별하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기대 이상이다 라며 감동을 표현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감정의 교류와 추억의 공간으로 남았다. 전유진의 이번 공연은 그녀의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더욱 확고히 했고 관객들과의 특별한 유대를 형성하는 기회가 되었다. 앞으로의 그녀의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특별한 경험들이 쌓여가고 있기 때문이다. 전유진의 무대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녀는 항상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공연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처럼 그녀의 열정은 계속해서 무대를 통해 전해질 것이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앞으로 그녀의 활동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으며 새로운 곡과 공연을 통해 더욱 많은 사람들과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다. 관객과의 소통. 무대에서 전유진은 관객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했다. 그녀는 공연 중간중간 관객들에게 질문을 던지며 반응을 이끌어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여러분, 오늘 기분은 어떠세요? 라는 질문에 관객들은 일제히 좋아요 라고 외쳤고 이 대화는 공연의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만들었다. 또한 그녀는 관객들 중 몇몇을 무대 위로 초대하여 함께 노래를 부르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하기도 했다. 이러한 순간들은 관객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겼다. 클라이맥스와 앵콜. 공연의 클라이맥스에서 전유진은 가장 사랑받는 히트곡을 부르며 관객들을 다시 한번 열광하게 만들었다. 그 곡의 시작과 함께 관객들은 손을 흔들며 함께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고 무대는 하나의 큰 축제처럼 변모했다. 전유진의 목소리가 고조됨에 따라 관객들도 함께 고조되는 느낌을 받았고 공연은 절정에 달했다. 공연이 끝나자 관객들은 앵콜을 요청했고 전유진은 한 곡을 더 부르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했다.